네, 다음은 보어의 전자 모형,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의 나오는 양자 상태에서 그 에너지 레벨 상태에서 특정 진동수의 빛을 받고 나서 이 전자들이 이렇게 궤도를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빛을 받거나 흡수하거나 또는 방출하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다음과 같이 한 3개 정도만 일단 알고 있으면 돼요. 일단 우선 양자 수소 원자는, 이거 지금 수소 원자의 에너지 레벨은 EN은 마이너스 n 제곱분의 13.6 electron volt라는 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빛의 에너지는 H의 F, F는 진동수예요. 이 진동수이고 F라는 놈은 람다분의 HC, 람다분의 C이기 때문에 람다분의 HC로 이렇게 F가 람다분의 C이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또 표시할 수 있는데, 여기서 람다는 파장이고요. 얘는 파장이고 얘는 진동수입니다. 진동수. 그러니까 빛의 에너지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문제는 그림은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의 수소 원자 모형이죠. 수소 원자 모형은 요거를 따른다 그랬죠. 그리고 그래서 N에 따른 에너지 EN과 N equal 2인 상태, N이 2인 상태에 있는 전자가 진동수가 FA라는 빛을 흡수하게 해서 얘가 N equal 4인 상태로 전이를 한 겁니다. 이렇게 에너지를 받아서 올라갔고요. 그러다가 다시 FB라는 빛을 방출하면서 N3으로 전이하는 거죠. 여기 밑에 있는 요거는 위로 올라와서 에너지가 커져요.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를 받으니까 전자가 위로 올라갔다가 에너지를 떨어질 때는 에너지를 방출하는 겁니다. 그 방출하는 것을 우리가 진동수를 이렇게 FA, FB로 표시해 놨죠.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문제는 이제 이걸 보면 한번 봅시다. 이걸 보면은 E3에서, 그러니까 E3, E2가 FA라는 걸 받아서 F4가 됐잖아요. 그럼 보세요. E3는 E3, 아, E2죠. E2에서 FA를 받았다. FA를 받았으니까 FA는 그냥 FA를 쓰면 안 되죠. 에너지를 할 때는 H를 곱해줘야 되죠. 그래서 HFA. 그죠? 그러면 이제 요 에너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F2라는 E2에서 FA라는 빛을 받으면 HFA만큼의 에너지를 더했더니 이게 E4의 에너지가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E4에서 E3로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전자가 떨어질 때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죠. 그래서 E4에서 HFB만큼 에너지를 뺐더니 이게 E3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요건 다 에너지 레벨이에요. 마치 위치 에너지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에너지 레벨에서 에너지를 받았을 때는 올라가고요. 에너지를 떨어질 때는 에너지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흡수, 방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걸 식으로 보면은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에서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를 조금 써보면은 이거 이렇게 되면 이게 보면은 E4 빼기 E2는 그래놓고 이걸 양쪽을 FA를 또 빼주면은 여기 H가 나와요. 그죠? 얘도 봅시다. 얘는 H가 생겨 이쪽으로 옮기고요. 그러면 E4 빼기 E3에서 FB를 또 나눠주면은 얘가 H가 되는 거죠. H는 같은 수니까요. 요거 두 개는 같다는 건 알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보면 FA분의 E4에서 E2 뺀 거하고 FB분의 E4에서 E3 뺀 게 같다. 같죠. 그죠? H. 그래서 같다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에너지니까 같은 에너지를 놓고 이 N 자체는 그냥 자체 에너지고 이 위치 에너지고 빛을 흡수할 때 FA라는 거는 이걸 에너지로 전환할 때는 H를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H를 곱해줘야지 에너지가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3인 상태에서 있던 전자가 진동수 FB라는 빛을 흡수하면 사는다. 요 두 E4하고 E3 에너지 차이가 바로 FB, 그러니까 HFB니까요. 요 FB를 여기에서 이 FB만큼 흡수를 하게 되면 다시 올라가겠죠. E4로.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N이 3인 상태에서 N이 3인 상태에 있는 전자가 FA하고 FB의 차이만큼, FA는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FB는 여기까지니까 요 차이만큼의 빛을 방출하게 하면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죠? 방출하면 어디로 떨어지죠? E2, N2 상태로 전이한다. 맞는 말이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E3에, E2에서 E4로 올라가는 데는 FA만큼의 그 진동수가 필요하고요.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FB만큼 떨어지니까 F3에서 여기까지 떨어질 때는 FA에서 FB만큼 뺀 만큼이 빛을 방출하게 되겠죠. 더하기 빼기입니다. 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죠. 자, 다음 문제를 풀어봅시다. 마찬가지로 이런 문제들은 일단 요거 하나 써놓고요. 마이너스 n제곱분의 13.6 electron volt다. 그리고 E는 HF 또는 람다분의 HC다. 이렇게 이렇게 써놓고 계산하면 됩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앞에는 에너지 레벨로 이렇게 선을 껐는데 얘는 그냥 전자 궤도로 이렇게 보여주죠. 그러면 수소 원자 모양이 이렇고요. 그래서 여기 맨 안에 있는 궤도를 n equal 1, 두 번째를 n equal 2, 세 번째는 n equal 3이죠. 전자는 여기에만 이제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에너지 준위를 나타낸 것이다. 오는 것은 여기 보면 n equal 1, 2, 3일 때 이렇게 썼는데 요거 보면은 1일 때 마이너스 13.6이고요. 2일 때는 2의 제곱이니까 4로 하면 3.4 이렇게 나오죠. 예, 문제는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 자, 첫 번째, 전자가 n equal 1인 궤도에 있을 때 가장 큰 전기력을 받는다. 전기력은 쿨롱의 법칙이죠. 쿨롱 F는 거리의 제곱분의 전하량의 곱이죠. 자, 보면은 원자핵은 플러스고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n equal 1궤도가 가장 원자핵에 가깝기 때문에 거리가 가장 가까워요. 얘가 가장 작기 때문에 F가 가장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전기력은 n equal 1일 때 가장 큰 전기력을 받는다는 것은 원자핵과의 관계력이기 때문에 이게 맞습니다. 멀어질수록 원자핵에 대한 전기력은 가장 낮아져요. 하지만 위치 에너지는 커지는 거죠. 그 다음에 전이 과정에서 C에서는 빛을 흡수한다. 얘가 지금 n equal 1에서부터 3으로 이렇게 전자가 이동했다고 이제 표시가 돼 있죠. N equal 1은 에너지가 가장 낮은 상태고 n equal 1은 요 상태고요. 그 다음에 C는 요 상태죠. 에너지가 어떻게 되죠? 커졌죠. 그죠? 마이너스니까 얘가 더 커졌기 때문에 N은 빛을 흡수해야 됩니다. 흡수해야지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죠. 전기력하고 조금 다른 게, 전기력은 이제 두 간의 힘인 거고요. 여기 있는 그 에너지 준위는 위치 에너지예요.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는 높이일수록 더 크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 지구에서 높이일수록 더 큰 거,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빛의 진동수는 A보다 B에서 더 크다. 자, A는 3에서 2로 떨어지는 거예요. 3에서 2로 떨어지는 요거 두 개의 차이고요. 그 다음에 B는 보면 1에서 2죠. 그래서 1과 2 사이에요. 보다시피 여기가 훨씬 더 폭이 크죠. 그래서 진동수는 보면은 에너지에 비례하기 때문에 빛의, 그러니까 이 간격이 가장 컸을 때가 사실은 그 빛을 가장 많이 흡수하거나 또는 덜 흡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방출하는 거죠. 그래서 A보다는 B, A가 보다 B에서 더 크다는 거는 맞는 얘기죠. 왜냐면 얘는 B가 더 진동수가, 그래서 기역니은 건 다 맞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죠? A에서 A로 이렇게 떨어질 때는 물론 빛을 방출할 거고, B처럼 n equal 1에서부터 2로 올라왔을 때는 빛을 흡수하겠는데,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이 빛의 진동수는 B가 더 크다는 거죠. 아까 앞에 문제처럼 n equal 1이 가장 낮으니까요. 그게 가장 요 에너지 차이인 요 폭만 봐도 알 수 있죠. 자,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은 일단 요거 써놓고 시작하세요. N제곱분의 13.6 electron volt다. 양자수에 따라서 이 에너지 레벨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E는 HF다. 빛은 진동수에다가 H로 곱하는 게 에너지고요. 요거를 람다분의 HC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때 frequency는 이게 왜냐하면 F는 람다분의 C 또는 C는 광속은 F의 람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성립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문제를 한번 봅시다. 우선 이 문제는 지금 보면은 지금까지는 우리가 다 이제 진동수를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파장이 이제 파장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5에서 2로 떨어지는 걸 A라고 했고요. 이때 나오는 파장을 람다 A라고 그러고, 4에서 2로 떨어진 걸 람다 B, 3에서 2로 떨어지는 람다 C, 즉 이렇게 위에 있는 에너지를 해서 2로 이렇게 가장 낮은 에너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얘는 빛을 방출하죠. 그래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을 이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파장은 여기 보면 여기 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을 sum spectrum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파장은 이제 이게 세 개가 나오겠죠. 하나는 A, B, C 요 세 개, 요거 세 개가 나왔는데 파장은 작을수록 에너지가 커져요. 그쵸? 반비례하니까요. 다른 얘기하면은 파장이 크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에너지, 기역은 가장 에너지가 작아요. 에너지가 가장 작은 건 어느 거죠? 요거죠. C. 3에서 2는 가장 폭이 작으니까요. 그래서 얘가 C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파장이 나오는 거는 B가 되겠고요. 가장 파장이 짧은 게 가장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A가 됩니다. 파장은 길수록 에너지가 낮은 거고요. 짧을수록 에너지가 긴 거예요. 진동수는 반대죠. 진동수는 클수록 에너지가 큰 거고요. 요걸 헷갈리면 안 됩니다. 파장할 때는 이제 요 부분 이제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자, 나의 기역은 가의 B 과정에서 방출돼. 아, 지금 이게 좀 C 과정이죠. 왜냐면 파장이 가장 길기 때문에 가장 에너지가 작은 거예요. 에너지 가장 작게 방출하는 거는 요 놈이 C죠. 그래서 얘는 아니다. 그 다음에 C에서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는 FC분의 이거다. C에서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는요, 파장이 람다 C이기 때문에 진동수는 람다 C이기 때문에 진동수 FC는요, 람다 C분의 C예요. 네. 지금 여기 헷갈리는 게 여기 H가 지금 들어가 있어서 근데 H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죠? 네. C에서 방출 진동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진동수 요놈하고 요놈이 같죠. 요놈이 이렇게 같은 거죠. 이렇게 요 두 개가 같은 거죠. 그래서 진동수는 람다 C분의 C예요. 그죠? 그 다음에 아니고 n equal 4에서 3으로 떨어질 때 전이할 때 방출되는 빛의 파장은 4에서 3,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4에서 3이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떨어질 때 진동수를, 그러니까 파장을 구하라고 그러는데 요거 두 개, 요 놈과 요 놈의 차이죠. 그죠? 자, 봅시다. 에너지를. 요거는 이제 요 에너지와 요 에너지 차만큼 요 놈 에너지니까요. 자, 보면은, 람다 B 같은 경우는 에너지가 람다 B분의, 람다 B분의, 요거는 요식을 쓰면 돼요. 요식을. 람다 B분의 HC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에서, 여기 에너지니까요. 요 에너지에서 그 다음에 람다 C분의 HC를 빼면, 요 에너지에서 요 에너지를 빼면 요 에너지가 되겠죠. 지금 4에서 3으로 전이될 때 방출된 빛의 파장으로 하는데, 그거는 B에서 C를 빼면 요 파장이 나오겠죠. 여기 값이 나오겠죠. 그럼 요거는 계산해 보면은, 요거는 보면 HC에 람다 B분의 1 빼기 람다 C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조금 정리를 해보면, 안에 그걸 정리를 해보면은 람다 B 람다 C분의 람다 C 빼기 람다 B가 되죠. 이거분의 이거 빼기니까. 그럼 요놈을 이제 요 형태로 바꾸면은 람다분의 HC 형태로 바꾸면 얘가 분모로 내려가면 되죠. 이게 분모로 내려가면 어떻게 되죠? 이 역수를 취하면 되겠죠. 람다 C분의 람다 B분의 람다 B 람다 C분의 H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요 에너지를 요렇게 요 놈과 요 놈의 에너지 차이가만큼이 이제 방출되는 건데, 파장을 구하기 위해서 요게 이제 이쪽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얘를 분모로 보면 얘가 이제 파장이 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E는 람다분의 HC니까. 그죠? 그래서 이 람다를 이렇게 표시하는 거죠. 그럼 이 전체가 하나의 람다가 되는 거예요. 이 전체가 람다가 되는 거죠. 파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이할 때 방출되는 빛의 파장은 요 놈이 되는 겁니다. 람다 C 마이너스 람다 B분의 람다 B 마이너스 람다 B와 람다 C 곱. 얘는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C입니다.
자, 다음 문제도 풀어봅시다. 마찬가지로 보어의 수소 원자 양자수 이런 문제 나오면 일단 요거부터 쓰는 거야. EN은 마이너스 n제곱분의 13.6 electron 볼트다. 이렇게. 그리고 E는 HF고 람다분의 HC. 일단 요거 가지고 다 쓰기 때문에 일단 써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부와 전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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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빛을 방출하겠죠. 빛을 방출합니다. 그리고 방출되는 A하고 B의 파장을 람다 제로, 4 람다 제로로 했죠. 람다 제로, 그러니까 파장이 가장 얘는 기니까요. 되게 더 작게 되는, 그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더 크니까요. A가 B보다 에너지가 더 크죠. 그래서 얘가 람다 제로면 4 람다 제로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런 상태에서 한번 봅시다. 아, 그리고 여기서 좀 특이한 거는 여기 이제 E0, 그러니까 n equal 1일 때가 마이너스 E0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원래 E0, E, 그러니까 n equal 1이면 E1은 원래 1이니까 마이너스 13.6 electron 볼트잖아요. 그 요거를 그냥 E0로 놓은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E0가 13.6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E0일 때 얘는 마이너스 16분의 E0잖아요. 그러니까 요 13.6 E0니까 얘는 뭐냐면은 다르게 얘기하면 EN은 마이너스 n 제곱분의 E0 electron 볼트 이렇게 이제 써놓고 표시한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4일 때는 이게 16이니까요. 3일 때는 9고 2일 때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4분의 E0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겁니다. 자, 봅시다. 첫 번째, 방출되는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B에서가 A에서보다 작다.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B가 더 작죠. 왜냐하면은 저기 물론 이게 파장을 갖고 얘기하라는 거예요. 파장을 보면 이 파장이 반비례하기 때문에 여기 보면 요식에서 반비례하죠. 그래서 파장이 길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더 작다는 걸 얘기하는 거긴 한데 A보다 B가 더 길기 때문에 얘가 에너지가 더 작은 게 맞겠죠. 즉 방출되는 에너지 얘가 더 작아요. 그래서 얘는 맞다. 그 다음에 E0는 그쵸. 여기 보면 마이너스 4분의 E0로 이미 구해버렸죠. 그쵸. 이렇게 이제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에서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는, C에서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는 한번 구해봅시다. 구해보면 일단 C는 요 에너지 레벨에서 요 에너지 레벨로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에너지가 큰 것 16분의 E0에서 마이너스 E0. 그래서 n equal 4에서 n equal 1이 되는 것은 C. 이렇게 되는 것은 HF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 두 개 이쪽으로 계산해 보면 이거는 16분의 15 E0고요. 요거는 HF죠. 그러면 따라서 F는 얼마죠? 진동수를 구하랬으니까 F는 16분의 H분의 15 E0가 되겠죠. 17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기역 니은이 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도 또 마찬가지로 보어의 수소 원자 모양. 보어의 수소 원자 모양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똑같이 E에는 마이너스 n 제곱분의 13.6 electron 볼트, E는 HF 또는 람다분의 HC다. 이걸 가지고 이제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수소 원자 양자수 n의 전자궤도를 있고, 그 다음에 그쵸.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3에서 1로 떨어지는 거 A, B는 3에서 2로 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C는 2에서 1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 각각의 파장이 이제 나오는데, 파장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파장이 길수록 에너지는 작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람다 1은 에너지가 가장 작은 것, B가 가장 작죠. 왜냐하면 3에서 2로 가니까. 이 사이즈에 이렇게 현혹되지 마시고요. 실제로는 에너지는 1이 가장 낮고요. 1하고 2 간격이 가장 길어요. 그죠? 그래서 람다 1이 가장, 그러니까 B가 가장 작고, 일단 1로 떨어지는 게 큰데 C가 두 번째로 작을 거고요. A가 가장 크겠죠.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파장은 가장 짧을 거고요. 에너지가 작을수록 파장은 가장 길고요. 그래서 BCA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놓고 한번 풀어봅시다. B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은 람다 1이다. 맞죠? 그죠? 네, 맞고요. 그 다음에 람다 2 대 람다 3가 31에 27이다. 이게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 한번 봅시다. 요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13.6을 이렇게 표현해도 돼요. 아까 앞에서 한 것처럼 그냥 13.6을 n제곱분의 그냥 E0다 라고 이렇게 표시하고 하는 게 좀 더 편할 겁니다. 물론 뭐 그냥 넣어도 되지만, 자, 보자. 람다 2하고 람다 3가 뭐냐면 람다 2는 C죠. 그래서 람다 2는 C 요거예요. 그러니까 람다 2는 뭐냐면은 n이 2에서 1로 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람다 3는 뭐죠? A죠. 그래서 3에서 1로 떨어지는 거야. 자, 2에서 1로 떨어지는 거는 우리가 요걸 보면은 어떻게 되죠? N equal 2에서 n equal 1도 n equal 2에서의 에너지는 마이너스 4분의 E0죠. 여기서. 그리고 마이너스 n 1일 때는 E0죠. 이렇게. 요게 람다 2예요. 그죠? 그럼 요거를 계산하면 얘는 4분의 3 E0고요. 요게 뭐가 되는 거죠? 보면은 얘가 람다 2죠. 그래서 람다 2분의 HC가 되겠죠.
예, 됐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요게 하나씩 있고, 두 번째는 3에서 1로 갈 때는 3은 이제 3, 3은 9니까요. 9분의 E0에서 빼기 마이너스 E0, 1이니까요. 그럼 얘는 9분의 8 E0죠. 9분의 8 E0가 뭐죠? 이거는 여기 람다 3니까요. 람다 3분의 HC가 되겠죠. 자, 그러면 보세요. 요거하고 요거 두 개씩에서, 자, 람다 2는 뭐죠? 람다 2는 3분의 4 E0분의 HC가 될 거고요. 람다 3는 이쪽으로 하면 8분의 9 E0분의 HC죠. 뭐 요걸 이쪽으로 옮고 요걸 이쪽 내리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람다 2분의 람다 2 대 람다 3는 사실은 요건 다 똑같으니까 3분의 4 대 8분의 9가 될 거고, 24를 양쪽에 다 곱해주면은 8, 4, 32 대 9, 3, 27. 네, 32 대 27 맞죠? 네. 네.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그냥 에너지 차이, 그 에너지 차이, 요 에너지 차이만큼이 요거, 빛의 에너지는 요거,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A의 빛의 진동수는 요거, 여기서 3에서 1로 떨어지는 거죠. B에서 1로 B와 C 진동수의 합보다 작다? 같죠? 왜냐하면 보세요. A는 3에서 1로 떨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B는 3에서 2로 떨어지는 거고요. C는 2에서 1로 떨어지는 거예요. 뭐냐면은 B하고 C 두 개를 합친 게, 그러니까 3에서 2로 떨어졌다 2에서 1로 떨어지는 B 더하기 C가 A가 하고 같은 거죠. 자, 보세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3에서 1로 떨어질 때에 그 방출하는 그 빛의 에너지는 HFA가 될 거고요. 여기서 떨어진 요 놈은 HFB가 될 거고, 얘에서는 HFC가 되는데, 요거 두 개의 더하기가 요거와 같다는 거야. 그래서 HFA는 HFB 플러스 HFC. 그래서 이거는 FA는 FB 플러스 FC가 되잖아요. 진동수는 그냥 더하면 되는 건데 H만 곱해져 있으니까. 무슨 얘기냐면 A의 진동수는 B와 C 진동수 합과 작은 게 아니라 같아요. 그래서 얘는 틀렸죠. 이렇게 됩니다. 다 이해되죠? 예, 이상입니다.